자, 그럼 봉고3 1톤 원형 필터 장착하기 전에 여기 먼지 테스트하기 거기 어떻게 작동을 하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원형 필터 장착 후에 또 그 수치가 어떻게 변했나 그걸 오늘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 차는 좀 지저분해요. 예, 지저분합니다. 환경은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1톤 차들이 대부분 이렇게 운행하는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내부 순환으로 해놓고 블로우 위치는 2단, 여기 방향도 밑으로 하고 앞으로 하고 지금 이렇게 켜놨습니다. 예, 지금부터 켜고, 지금 저 위에 거는 미세먼지 PM2.5, 저 밑에 거는 PM10 조금 굵은 먼지. 운전자분하고 둘이 이게 가면서 이따 어떤 지점에서부터 딱 그 촬영한 값을 내겠습니다. 이따 신호대기 저쪽에 가면은 딱 있는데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조금 더 가서 에몬스 가고 앞에 거기서 턴해서 오는 걸로 하고, 영상으로는 딱 그 신호 출발할 때 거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요거는 준비 단계입니다. 예, 가게에서 나와가지고 2, 3분 거리에 있는 큰 사거리 신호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동일한 조건으로 먼지 측정기 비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34에 50, 34에 50. 자, 요 신호등에서 이따가도 한번 그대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34에 50, 30에 50. 예, 출발했습니다. 30에 50, 30에 50, 30에 50, 30에 48, 30에 47, 46, 30에 46. 예, 여기 에몬스 가구까지 와서 여기 신호등 좌회전 받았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는데 맨 처음에 여기 장착을 했다는 표시를 꼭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안에 지지 철판 살짝 만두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방향은 상관없어요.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넣으라고 한 거고, 볼쑥 튀어나온 부분이 밖으로 해서 요 안쪽에다가 블로우마다 안쪽까지 깊숙이 동그랗게 다 들어가게 한 다음에 다 들어가고, 가운데 아까 볼쑥 나온 부분을 이제 이렇게 눌러주면은 철판이 완전히 고정이 되는 겁니다. 요 철판은 원형 필터 맨 처음에 한 번 낄 때만 하는 거고, 두 번째부터는 철판은 그냥 놓고 이 필터만 가는 거예요. 필터도 요 문풍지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싹 밀어만 넣으면은 장착은 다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랑 똑같이 요 플랩이 닫히게끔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시운전을 가보겠습니다. 예, 이번에 아까 그 사거리 신호등이 지금 파란불이라 그냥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그 사거리입니다. 오우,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13, 17, 초미세먼지 13, 일반 미세먼지 17. 아까보다는 많이 떨어졌네요. 오호, 필터 단순하게 하나만 갈았는데, 자, 여기가 에몬스 가구입니다. 조건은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좌회전 받으셔야 되고, 13, 16, 17. 아까는 30, 40 뭐 그 정도 같은 것 같은데 기억에. 지금 엄청 엄청 떨어졌어요. 앞에 불도 저기 청색으로 뭐 공기가 괜찮다는 표시거든요. 오, 지금 원형 필터 제가 개발한 거 그것만 딱 꼈는데, 미세먼지가 완전히 뭐 육안으로, 야, 요 게이지로 확 줄어들 만큼 떨어졌어요. 지금 신호대기 하고 있고, 아까 장착한데, 아니 마지막 엔딩 그 구간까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오, 11, 12. 오, 좋아요, 좋아요. 오, 많이 좋아졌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까 보니까 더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 이 차 실내에 날라다니는 공기가 그 안으로 들어가면서 맑아지고 맑아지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결론은 12, 14 요 정도. 여기 미추홀구 가는 길까지 촬영했습니다.